유용하지만 어렵지 않고 든든하지만 무겁지 않은 국어 지식. 안녕하세요, 알첨지입니다. 시에는 있고 다른 글에는 없는 두 가지 특징은 바로 운율과 함축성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운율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멜로디가 있는 노래도 아니고 그래서 왠지 모르게 리듬감이 느껴진다면 그것은 바로 운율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시는 운율이 있는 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행이 조금 지나기는 했지만 무심코 내뱉은 말이 마치 랩의 가사처럼 입에서 맴도는 느낌이 날 때 오, 라임 쩌는데 라는 말을 해보시거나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에픽하이의 빈차라는 노래의 가사 중에 평범해지는 게 두려워서 꾸던 꿈, 이젠 평범한 게 부럽군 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노랫말에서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운율을 살리기 위해서 문장의 형태나 소리를 비슷하게 만든 부분입니다. 즉, 운율을 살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가사를 이렇게 쓴 것입니다. 이처럼 의도적으로 단어나 말소리를 구성하면 그래서 리듬이 느껴지는데 대부분의 시들은 이런 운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율을 만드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글자 수를 일정하게 배열하거나 비슷한 말을 반복하거나 성큼성큼, 번쩍번쩍, 뿌지직 뿌지직 이런 똑같은 말이 반복되는 모양이나 소리를 흉내내는 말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니은, 리을, 미음, 이응 같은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울림소리를 주로 이용해서 시를 쓰면 자연스럽게 시의 운율이 만들어집니다. 오늘은 시의 운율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김밥에 김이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시에는 운율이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에 새로운 시를 접했을 때 이 시가 어떤 방식으로 운율을 형성하고 있는지 알아보려는 습관을 들이면 운율 형성 방법에 대한 문제를 풀 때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알첨지 때문에 국어 문제 하나 더 맞추세요. 제발.